안녕하세요, 라쿤입니다. 이번에는 리스트를 직접 구현해보려고 하는데요. 리스트의 에이디티를 먼저 작성하고 에이디티에 맞춰서 구현까지 해보겠습니다. 사용할 언어는 C, C plus plus이고요. 복잡한 문법은 최대한 사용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작성 중인 포스팅의 일부인데요. 나중에 완료되면 블로그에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완료 전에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작성한 에이디티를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혹시 리스트를 완전 처음 들으신다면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간단하게 요약하면 데이터를 연속적인 형태로 저장할 수 있는 자료구조입니다. 데이터의 중복도 허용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일렬로 쭉 저장하는 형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리스트에 대해 조금 찾아보셨다면 노드 기반으로 구현된 연결 리스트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그런데 리스트는 배열로 구현된 순차 리스트까지 포함된 표현입니다. 따라서 배열 기반의 순차 리스트, 노드 기반의 단일 연결 리스트와 이중 연결 리스트, 이렇게 총 세 개의 리스트를 직접 구현해 볼 예정입니다. 구현을 해보면 실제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차이도 더 명확하게 느낄 수 있겠죠. 구현을 마치고 마지막에는 각 리스트의 특징과 성능을 정리해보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작성한 리스트의 ADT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챗지피티와 파이썬의 리스트 문서를 참고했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질문을 했는데에도 정말 깔끔하게 잘 정리해줘서 챗지피티를 많이 참고를 했고요. 그리고 파이썬의 리스트 문서를 참고해서 나름대로 에이디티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저는 총 열 개의 기능을 정의했는데요. 각각의 기능에 대해서 가볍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리스트에 원소를 삽입할 수 있는 기능, 리스트의 특정 위치에 있는 원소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 리스트의 특정 위치에 있는 원소를 뺄 수 있는 기능, 리스트의 모든 원소를 삭제하는 기능, 특정 위치의 원소의 값을 바꿀 수 있는 기능, 리스트가 가지고 있는 원소의 개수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 리스트가 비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 리스트의 동일한 원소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 리스트의 맨 앞에 원소를 추가하는 기능, 마지막으로 리스트의 마지막에 원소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 이렇게 총 열 개의 기능으로 정의했습니다. 그럼 해당 에이디티를 바탕으로 리스트를 직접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방금 작성한 에이디티를 바탕으로 리스트의 인터페이스를 먼저 정의하려고 합니다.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우선은 이대로 진행하고 수요가 있다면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다양한 타입을 넣을 수 있도록 클래스 템플릿을 사용했습니다. 템플릿을 사용하면 편하기도 한데 신경 써야 될 게 엄청 많아져서 예상하기로는 제가 구현할 결과도 버그가 좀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 코드는 공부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인터페이스에서 이 value 타입은 제가 나중에 활용을 하려고 넣었고요. 그리고 가상소멸자 같은 경우에는 C plus plus의 인터페이스를 만들 때에는 예상치 못한 버그를 막기 위해서 일반적으로는 넣는 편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저희가 작성한 에이디티의 기능을 하나씩 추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함수인 insert입니다.
에이디티에 input은 index, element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int인 index와 type name t인 element를 받고 있고요. output은 none이었기 때문에 return은 void 형태로 선언했습니다. 두 번째 함수인 get입니다. get은 input을 index를 받고 있고 output은 element였죠. 그렇기 때문에 index를 파라미터로 받고 return 타입이 t인 형태로 선언했습니다. 세 번째 함수인 pop입니다. pop은 위에 get 함수와 비슷한데요. 반환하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삭제하는 게 추가되었죠. 전체적인 파라미터와 return 타입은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함수인 clear입니다. clear는 input과 output이 없고 모든 원소를 삭제하는 행동만 하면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선언해 주었습니다. 다섯 번째 함수인 set입니다. set은 index와 element를 파라미터로 받고 return 타입은 없기 때문에 void 형태로 선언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나머지 함수들도 선언해 주었고요. 이렇게 에이디티를 바탕으로 리스트의 인터페이스를 구성했습니다. 앞으로 이 인터페이스를 바탕으로 리스트를 구현할 예정인데요. 해당 코드는 GitHub에 올려놓을 테니 코드가 궁금하신 분은 GitHub을 참고해 주셔도 좋습니다. GitHub 링크는 더보기에 추가해 놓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스트의 에이디티를 정의하고 에이디티에 맞게 리스트 인터페이스를 구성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인터페이스를 바탕으로 배열 기반 리스트인 sequential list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